Top 3 투수.
아, 랜디 존슨 해도 되잖아.
랜디 존슨 해도 되지. 랜디 존슨.
내 진짜 우상 같은 느낌.
예.
거기에
아, 나 하지 말고. 아, 진짜 창피하게. 안 돼. 아, 이거 안 돼.
페드로 마르티네스,
오케이, 넘버 45.
오케이, 오케이.
네, 페드로 마르티네스.
박찬호 선수.
예, 야, 신박하다.
아.
신박하다.
아, 왜냐면 내 어렸을 때부터 이 야구에 대해서 메이저리그를 알게 해주는 거는 거의 박찬호 선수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어.
야, 그치. 대한민국 메이저리거의 1세대. 나도 찬호 형 엄청 보고 좋아했었지.
거기에 진짜 정통 우완이잖아.
그치.
완전히 그냥 클래식.
그치.
그래서 박찬호 선수를 빼놓을 수가 없었어.
형 하려다가.
아니야. 아니, 근데 그거는 이게 왜냐면은 찬호 형은 내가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이제 세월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찬호 형이 그 넘버 있잖아. 진짜 하기 어려운 거야. 나는 그때는 찬호 형 되게 뭐라 그럴까, 말도 많고 뭔가 <laughs> 후배들한테 이제 항상 이게 접근하기 어려운 형인데, 근데 지금 이제 나이가 들어서 딱 보니까 아, 저렇게 하는 게 꾸준하게 하는 게 힘든 거구나. 그리고 박찬호 맞아. 넘버 61 코리안 특급. 네.